안녕하세요. 저는 5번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사역자로 우뚝 선 회복의 목회자 이희준 목사입니다. 저는 2년 전에 질그릇 속에 담긴 은혜라는 간증책을 쓰고 전국 교회와 기도원을 다니면서 70여 번의 간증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고난 중에 있는 분들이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치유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번 8월 24일, 31일 시애틀 지구촌 교회에서 오후 1시에 간증 말씀 잔치가 열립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 고난 가운데 절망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신앙을 떠나 방황하는 분들을 꼭 초대해서 함께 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곳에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이기고 희망은 절망을 이기고 부활은 죽음을 이깁니다. 빛, 희망, 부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현장에서 꼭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